승자 독식 구조인 소선구제에서 야당들에게 야권연대는 선택이 아닌 필수였습니다. 일여다의 구도가 확실시되고 있는 이번 총선에서도 당대당 차원은 아니지만 후보자별 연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으로 분열된 야권의 재편되는 상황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후보 단일화를 이룬 지역입니다. 인천입니다. 인천의 열세 개 지역구 전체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경남 창원시 성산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성무 후보와 정의당 노회찬 후보가 이틀간의 여론조사 경선을 통해 노회찬 후보로 단일화됐습니다. 국민의당 이재완 후보와의 단일화가 성사된다면 새누리당 강기윤 후보와 여야 일 대일 대결 구도가 가능해집니다. 서울 동작구 을과 경기 수원시정에서도 양당 간의 후보 단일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의 단일화 상황은 어떨까요? 국민의당이 당 차원에서의 야권연대는 없다고 선언하고 야권연대에 나선 일부 후보에 대한 징계 방침을 내놓은 상황에서도 단일화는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사실상 후보 등록을 하지 않아 야권연대가 이루어진 경우입니다. 경기 안양시 동안구 을입니다. 국민의당 박광진 후보가 후보 등록을 하지 않아 더불어민주당 이정국 후보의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기로 하면서 야권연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국민의당에서 최종 후보 등록을 하지 않아 야권연대가 이루어진 곳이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을, 서울 양천구 갑, 서울 강남구 을, 인천 남동구 을, 충남 아산시 갑, 충남 서산시 태안군, 경남 양산시 을, 부산 사하구 갑입니다. 후보자 간 연대로 단일화가 이뤄진 지역 보겠습니다. 강원 춘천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영 후보가 여권조사 경선을 통해 국민의당 이용범 후보를 누르고 야권 단일 후보가 됐습니다. 정의당 강선경 후보와 단일화가 이뤄진다면 새누리당 김진태 후보와 여야 일 대일 대결 구도가 가능해집니다. 대전 대덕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영순 후보와 국민의당 김창수 후보가 안심번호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 단일화 논의가 진행 중인 지역도 있습니다. 서울 중구 성동구 을입니다. 국민의당 정호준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이지수 후보에게 단일화를 제안한 상태입니다.
경기 안산시 단원구 을입니다. 국민의당 부좌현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손창환 후보에게 단일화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경기 평택시 갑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고인정 후보와 국민의당 최인규 후보가 단일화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정의당 송치용 후보와의 단일화까지 이루어져야 새누리당 원유철 후보와 여야 일 대일 대결 구도가 가능합니다. 인천 연수구 을입니다. 국민의당 한광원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윤종기 후보에게 단일화를 제안했습니다. 야권연대가 이루어진다면 새누리당 민경욱 후보와 여야 일 대일 대결 구도로 선거를 치룰 수 있습니다. 대전 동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래구 후보, 국민의당 선병렬 후보, 무소속 이대식 후보가 단일화 협상 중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야권의 화두는 연대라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연대를 통해 선거판을 재편할 수 있다면 전략적 선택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요? 투표의 힘, 장부경입니다.